대림 제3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화봉성당 주임 오창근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1장 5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 임금 헤로데 시대에 아비야조에 속한 사제로서 즈카르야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으로서 이름은 엘리사벳이었다. 이 둘은 하느님 앞에서 의로운 이들로 주님의 모든 계명과 규정에 따라 흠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아이가 없었다. 엘리사벳이 아이를 못 낳는 여자였기 때문이다. 게다가 둘 다 나이가 많았다. 즈카르야가 자기 조 차례가 되어 하느님 앞에서 사제 직무를 수행할 때의 일이다. 사제직의 관례에 따라 제비를 뽑았는데 그가 주님의 성소에 들어가 분향하기로 결정되었다. 그가 분향하는 동안에 밖에서는 온 백성의 무리가 기도하고 있었다. 그때에 주님의 천사가 즈카르야에게 나타나 분향제단 오른쪽에 섰다. 즈카르야는 그 모습을 보고 놀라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즈카르야야. 너의 청원이 받아들여졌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너에게 아들을 낳아줄 터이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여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터이지만 많은 이가 그의 출생을 기뻐할 것이다. 그가 주님 앞에서 큰 인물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는 포도주도 독주도 마시지 않고 어머니 태중에서부터 성령으로 가득 찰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을 그들의 하느님이신 주님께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는 또 엘리야의 영과 힘을 지니고 그분보다 먼저 와서 부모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리고 순종하지 않는 자들은 의인들의 생각을 받아들이게 하여 백성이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갖추게 할 것이다. 즈카르야가 천사에게 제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저는 늙은이고 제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하고 말하자 천사가 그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하느님을 모시는 가브리엘인데 너에게 이야기하여 이 기쁜 소식을 전하라고 파견되었다. 보라, 때가 되면 이루어질 내 말을 믿지 않았으니 이 일이 일어나는 날까지 너는 벙어리가 되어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한편 즈카르야를 기다리던 백성은 그가 성소 안에서 너무 지체함으로 이상하게 여겼다. 그런데 그가 밖으로 나와서 말도 하지 못하자 사람들은 그가 성소 안에서 어떤 환시를 보았음을 알게 되었다.
그는 사람들에게 몸짓만 할 뿐 줄곧 벙어리로 지냈다. 그러다가 봉직기간이 차자 집으로 돌아갔다. 그 뒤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였다. 엘리사벳은 5달 동안 숨어 지내며 이렇게 말하였다. 내가 사람들 사이에서 겪어야 했던 치욕을 없애주시려고 주님께서 굽어보시어 나에게 이 일을 해 주셨구나. 사랑하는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날씨가 좀 어떻습니까? 날이 추워도 여러분 마음만은 내 이웃의 마음을 감싸주고 녹여줄 수 있을 정도로 따뜻하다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으로 이 추운 날씨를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복음에서 천사가 등장하여 즈카르야에게 세례자 요한의 탄생을 예고합니다. 즈카르야는 천사의 등장을 보고 놀라 두려움에 사로잡혔는데, 천사는 두려워하지 마라, 즈카르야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너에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다 하는 말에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런지요? 저와 제 아내는 나이가 많습니다. 라고 합니다. 예, 지극히 당연한 반응입니다. 즈카르야는 천사의 말을 믿기가 힘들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천사는 즈카르야에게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말을 하지 못할 것이라 하고, 그 말대로 그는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벙어리가 됩니다. 어쩌면 하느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즈카르야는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제인데도 믿기가 힘들었던 것입니다. 자신과 아내의 나이를 먼저 생각했기 때문이지요. 지극히 현실적이고 이성적인 생각입니다. 이러한 그의 이성적인 지식이 천사의 알림을 믿기 어렵게 방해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자주 하느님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고 인간의 이성적인 지식으로만 많은 일들을 생각하고 판단하는 잘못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즈카르야도 처음에는 이성적인 생각으로만 천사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지식만을 믿고 따른다면 하느님의 일, 하느님의 생각을 이해하지 못하는 잘못을 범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우리는 인간의 지식보다는 하느님의 사랑을 믿고 그 믿음을 통해 하느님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깊이 묵상하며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거룩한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화봉성당 주임 오창근 베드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수영성당 공동체와 함께합니다.